오늘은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체지방 쑥쑥 빠질 수 있는 건강한 샐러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소스는 무설탕 그릭 요거트 사용합니다. 꿀 한 스푼 넣고요. 이거는 땅콩 버터입니다. 땅콩 버터는 단백질 보충에도 아주 좋아요. 소금에 살짝 절인 거는 물기가 있기 때문에 꼭 짜서 준비해 주세요. 이제 골고루 섞어줍니다. 이대로 먹으면 되는데 마침 주문한 블루베리가 와서 블루베리도 추가해 줄게요. 요렇게 하면은 그 고소하면서 땅콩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고소한 맛에 아삭한 야채 맛하고 아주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하고 포만감도 있고 너무 맛있어요. 완성입니다.